자, 이 수출입은행이 저는 또 다스하고 연결돼 있을 줄 몰랐거든요. 저 깜짝 놀랐습니다. 요새 다스는 누구 겁니까? 이 질문이 유행을 하는데 은행장님은 누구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뭐 이제 저 말씀하신 대로 와서 처음 알았기 때문에 뭐 거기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게 다스 대출이 십 년 새에 열 배 가까이 증가를 해서 지금 육백육십사억 원을 대출을 해주고 있고, 이 다스 일 금융권 대출 중에 가장 큰 금액을 대출을 하고 있어요.
예. 예.
지금 가장 큰 대출입니다, 이게.
예.
그런데 여기에 이제 그 특혜로 볼 수 있는 부분, 특혜 의혹이 있는 부분이 한 세 군데 있어요. 아까 김정우 의원이 질의했던 것처럼 담보대출에서 신용대출로 바꾸면서 은행 이자가 점점 점점 낮아져요. 네? 이거 충분히 의심할 만하죠. 어, 또 하나는 북미법인, 체코법인하고 이 해외 현지법인 앞에 대출을 하면서 딴 것은 다 신용대출로 하는데 모기업 다스에게 연대보증을 했는데 이 여기 북미법인하고 체코법인은 이천십사 년, 십오 년, 십육 년 다 손실이 발생했는데 이건 연대보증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 최근에 밝혀진 거 보면 이 해외 법인의 지금 대표가 누구로 돼 있습니까?
아니, 저는 그걸 한겨레 신문, 아니, 한겨레 신문을 봤더니 중국 네 개인가의 그, 어, 여기 대표가 이제 그 바뀌었다.
그 모르십니까? 신문도 안 보세요?
그거를 보긴 봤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얘기하세요. 당당하게. 뭘 이렇게 떨면서 얘기를 못 하셔요?
아니요, 떨면 제가 그래요.
네.
제가, 아니, 그래서 이름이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이시형이 맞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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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누구로 돼 있어요? 해외 법인. 글쎄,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 아들 아닙니까?
아들, 예, 예, 예.
제가 보기엔 제일 문제는 요겁니다. 지금 특혜로 볼 수 있는 거. 어, 저희가 지금 자료 요-, 요청을 해서 그동안에 안 주셨던 자료를 주셨는데, 이 히든챔피언 선정과 인증 기준 및 심사 절차와 관련된 자료 중에서 이 그래프 좀 내주세요.
예.
자, 모두 일, 이 차 정량평가에서 마흔세 개의 업체가 부의가 됐어요. 그렇죠?
예.
자, 그 다음 장. 지금 점수가 차례대로 나옵니다.
예.
다스가 육십 점 칠 점으로 꼴찌했습니다. 사십삼 등.
예.
그런데 삼 차의 정성평가에서 다스가 채택이 됩니다.
삼십오. 삼십오 등으로 쳤죠.
네, 삼십오 등으로.
예.
그러니까 사십삼 개 회사 중에 서른다섯 개 회사를 추리는데 일, 이 차 평가에서 꼴찌했던 회사를 삼십오 등 안에 넣어주는 거죠. 여기에 문제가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수출입은행의 저는 부패가 여기에 있다. 이거 고치지 않으면 수출입은행 저는 개혁 실패한다고 봅니다. 아까 제가 이거 설명해달라고 하니까 뭐 이렇게 저렇게 설명하시면서 또 여기다가 토를 다시던데 그 토를 다시는 그 일, 이 차 정량평가는 뭐 산술적인 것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습니다. 이런, 이런, 이런 서-, 설명이에요. 그리고 삼 차의 정성평가에서 그 정성평가의 기준이 뭐냐 제가 여쭤봤더니 뭡니까? 은행장님?
저, 어, 지금 제가 보고받기로는 저도 의문 이제 보고를 하죠. 그래서 왜 그러면 떨어졌냐 그랬더니 이제 전년도에 뭐 손, 손실을 난 기업이라든지.
아, 그건 일, 이 차 정량평가고요. 삼 차, 삼 차 평가의 기준이 뭐냐고요?
아니,
정성평가의 기준이 뭐냐고요?
제가 듣기로는 그걸로 들었습니다. 평균 점수를 보고 재무 안전성, 아니, 재무, 예.
자, 제대로, 제대로 업무 파악을 하시고요. 저한테는 뭐라고 설명했냐면, 이 삼 차 정성평가는 그냥 수출입은행에 누가 이것을 하느냐에 따라서 사람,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기준이 없더라고요, 이게 지금.
그렇게 보고를 했어요?
네?
제가 그렇게 보고했으니까 같지는 않고요. 아마 재무 안정성, 성장 잠재력 그런 걸 보고
그러니까 성장 잠재력이라는 것의 기준이 뭡니까?
이게 저도 동의합니다. 저도 그 말 처음 듣고 그게 자의성이 있을 수 충분히 있다.
네. 그러니까 자의, 얼마든지 자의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부분이 들어가 있는 게 이게 삼 차 평가인데, 삼 차 평가를 통과해야 대출이 되는 거 아니고 히든 챔피언에 선정이 되는 거 아닙니까?
후보가 되는 거죠.
그쵸? 후보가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런데 다스가 꼴찌했어요. 정량평가에서. 정량평가에서 꼴찌했는데 이거를 갖다가 삼십오 등 안에 넣어줬다. 이건 당연히 특혜죠. 근데 이게 지금 이 자료가 이게 몇 년도에 만든 거예요? 네? 이천, 이천십 년이면 대통령이 누구였습니까?
이명박 대통령이십니다.
이명박 대통령이죠?
예, 예,
그러니까 고양이 앞에 생선 갖다 놓고 국책은행에서 자기 회사 돈 대출해다가 이렇게 한 거예요. 그리고 그 심사도 엉터리로 하고 꼴찌한 회사를 갖다가 거기 삼십오 등 안에 넣어주는 거, 이거 국책은행에서 이런 식으로 하면 아, 대한민국 미래가 없죠. 그러니까 이 수출입은행이라는데 저희가 이 예산 배정을 뭐 계속 지금 성동조선, 대우조선 뭐 그동안에 사고가 엄청 많이 났잖아요. 예? 히든챔피언 갖고도 크게 사고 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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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모뉴엘. 예? 그러면 이거 다 국민 세금으로 이런 식으로 하고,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자기가 대통령 하면서 수출입은행에다가 자기 회사 대출 받아갖고 그것도 대출도 제대로 정상적인 그 과정을 거치지 않고 이런 식으로 혜택 받아갖고 세금 빼내서 자기가 대출 받아서 그거 이, 이자율도 낮, 낮추고, 이게 정상적인 나라입니까?
그러니까 그 저는 과락의 의미로 이해를 했습니다.
네?
과락.
그러니까 과락, 과락한 회사를
그러니까 평균, 평균 점수는 사십삼 등인데 앞에 점수가 높은 점 중에서 특정하게 무슨 전년도에 영업 적자를 났다든지 하는 부분은 전체 계량 변수에서 반영이 안 되고 평균만 했기 때문에 거기서 뽑아내다 보니까
아무튼 잘못된 것.
아니 그러니까 그게 정확하다. 과락이라면 맞는 거고 과락도 자의적이라면 잘못된 거고요. 그런데 그 사실관계는
과락하고 이렇게 자의적으로 평가하고 이런 게 예를 들면 지금 다스 이거 하나 찾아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 그, 그 구 년 기간 동안에 수출입은행에 얼마나 많은 압력을 행사해가지고 얼마나 많은 회사들이 이런 식으로 대출을 받았겠습니까?
어, 뭐 저는 아니기를 바랍니다만은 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니, 예를 들어서요. 맛이 간지러워서라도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어떻게 대통령이면서 자기 회사에다가 대출을 받는데 이런 식으로 엉터리로 심사받아가지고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 보고해 주시고요.
예.
그다음에 지금 시간이 없어서 제가 더 질의를 못 하는데요. 어, 한국은행하고 비교했을 때 수출입은행 법인카드 사용 내역이 너무 방만해요.
예.
그러니까 일 인당 지출 내역이 한은, 한은의 두 배예요. 그럼 왜 수출입은행은 이렇게 법인카드를 많이 써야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도 와서 보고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박광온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은성수 행장님, 또 김화동 사장님, 이원식 원장님, 또 김기영 원장님, 김상준 직무대행님들 고생 많으시고 뒤에 직원분들 고생 많으십니다. 어, 우리가 어, 두 차례 외환위기를 겪으면서 국민들이 정말로 아 이게 금융산업이 선진화돼야 되겠다는 그런 간절한 열망을 갖게 됐고, 특히 금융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아마 그것이 더 절실하셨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때 저는 뭐 금융에 대해서는 거의 무례한이지만 금융을 지배한 나라가 세계를 지배하는구나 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금융을 지배하기까지는 아니더라도 속절없이 지배당하는 이런 상황은 아 정말 이제 피해야 되지 않겠나. 그럼 우리 스스로가 그만큼 노력을 해야 될 텐데 그런 안타까움이 있는데요. 제가 그래서 케이아이씨 사장 직무대행이시죠? 김상준 본부장님. 지난 십일 일 날 금융위원회에서 이제 국, 국내의 국제금융지로서의 경쟁력 하락에 대한 대책 이런 걸 발표를 하셨더라고요. 금융중심지의 조성과 발전에 관한 기본 계획. 어떤 내용인가요? 주 내용이? 짧게 좀 말씀을 해주시죠.
제가 여기 참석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 그래요?
네, 저희들.
지금 저, 저기 그래프를 보시면 우리나라 이제 서울이 국제금융중심지로서의 경쟁력을 보여준 겁니다. 그러니까 이천팔 년 외화, <clears throat> 이제 금융위기 때 굉장히 낮았다가 이천십일 년부터 높아지기 시작해서 십이 년, 십삼 년, 십사 년, 십오 년까지 유지되다가 올해 또 많이 낮아졌어요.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을 텐데요. 부산은, 부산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그런 이제 패턴을 보여주는데, 어, 제가 투자공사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까 설립 배경과 미션 어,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설립 배경은 금융산업 발전 지원, 미션은 금융산업 발전의 기여, 밑에 이제 쭉 몇 가지 항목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금융위원회에서 저런 방안을 발표하기 전에 이미 저거는 에, 투자공사가 해야 될 일로 돼 있었던 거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강신우 본부장님 나와 계십니까?
네, 나와 있습니다.
네, 저, 저, 저 마이크 앞으로 나오셔서요. 지금 직접 해외 주식을 거래할 때 해외 브로커 몇 개사하고 거래하고 있나요?
주식은 지금 지역별로 아이비를 선정하는데요. Tier 원, Tier 투, Tier 쓰리로 나눠서 하고 있고요.
네.
Tier 원에는 각 지역별로 세 군데, Tier 투는
국내사가 있습니까, 거기에?
국내사는 아직 없습니다.
없죠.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하는 부분인데요. 리서치나 애널리스트가 우리 어, 전문가들의 수준이 해외 전문가들의 수준에 비해서 떨어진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이제 과거에 보면은 우리가 해외 전적으로 의존해서 정말 큰 낭패를 당했던 게 메릴린치 때 아닙니까?
네.
그러시죠?
네.
그러니까 해외라고 해서 전적으로 믿을 만한 것은 아니다 하는 게 입증된 거잖아요. 그럼 그게 벌써 십 년 전인데 그 뭔가 그런 각성과 절실함이 있었으면은 양성을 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국민연금은 지금 보니까 국내 한 개사하고 지금 계약을 했더라고요. 그렇죠?
네, 알고 있습니다.
아, 제가 저기 다시 다른, 다음 페이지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연도별 이제 수익률, 주식하고 채권 수익률을 보니까 완전히 똑같잖아요. V자, W자. 그러니까 간접 투자가 됐건 직접 투자가 됐건 간접 투자의 그 분석에 의지해서 직접 투자를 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기에 충분하죠? 어떻습니까?
예, 그렇게 보이실 수 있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직접 투자는 저희가 자체적으로 분석을 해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저 그래프를 보면 그럼 공교롭게 일치한 건가요? 수익률을 봤을 때.
그렇죠. 왜냐하면 저희가 그 운용을 할 때에는 각 자산별로 그 벤치마크를 기준으로 해서 그것을 초과 달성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기 때문에 그 점에서는 직접 투자와 간접 투자에 있어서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저 궤적을 같이 그리는 것은 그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더더욱, 자, 그러면 간접 투자 해외 전, 해외 전문가 팀에게 의뢰하지 않고 우리가 직접 해도 되잖아요. 전부 다. 저렇게 일치한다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 질문에.
그렇지만 저희가 해외 위탁하는 이유는 아직 저희가 해외 투자를 시작한 지 이제 십여 년밖에 되지 않았고요. 그들은 현지에서 어, 시장 경쟁을 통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근데 제, 저기 보세요. 그러니까 그, 그것의 설득력을 가지려면은 제 질문이 첫 번째, 그 간접 투자의 분석에 의지하고 있다. 이걸 솔직하게 인정하시든가 아니면 우리도 해외 실력이 있어서 해외 분석과 똑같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아니면 정말로 공교롭게 저렇게 일치했든지. 김 본부장께서 얘기하실 수 있나요?
네. 예, 근데 보시면 아시지만 주식과 채권 각각 직접과 간접 간의 수익률 차이가 아, 제법 나고 있습니다.
사장 직무대
뭐 물론 보기에 따라서 큰 차이가 안 날 수도 있는데 뭐 한 이 퍼센트 포인트, 예, 예.
좋습니다. 네네, 좋고 들어가시고요. 어, 저는 이 케이아이씨가 어, 투자를 해서 수익을 많이 남, 남기는 것 매우 중요한 일이고요. 이 설립 배경과 홈페이지에서 각오를 밝히고 있듯이 미션에 대해서도 보다 더 명확하게 인식을 하시고 전문가들을 우리 금융산업을 발전시키는 일에 기여하겠다. 그 일을 착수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희들 뭐 그 저희들 바람도 사실 그 저희들 운영 역량을 키우는 것에 있고요. 지금 한 십여 년 어, 운영 시스템을 계속 확충해 오고 있습니다만 앞으로도 더 그 지금 저희들이 갖고 있던 뭐 그 비전 이공이공이나 이공삼공에 입각해서 계속해서 그 전문성을 키우는 것 쪽으로 생각을 하고, 아까 말씀하신 저희 두 번째 미션인 그 국내 금융 산업에 기여하는 그쪽도 지금 작년, 재작년부터 상당히 비중 있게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수출입은행이 저는 또 다스하고 연결돼 있을 줄 몰랐거든요. 저 깜짝 놀랐습니다. 요새 다스는 누구 겁니까? 이 질문이 유행을 하는데 은행장님은 누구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뭐 이제 저 말씀하신 대로 와서 처음 알았기 때문에 뭐 거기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게 다스 대출이 십 년 새 열 배 가까이 증가를 해서 지금 육백육십사억 원을 대출을 해주고 있고, 이 다스 일 금융권 대출 중에 가장 큰 금액을 대출을 하고 있어요.
예. 예.
지금 가장 큰 대출입니다, 이게.
예.
그런데 여기에 이제 그 특혜로 볼 수 있는 부분, 특혜 의혹이 있는 부분이 한 세 군데 있어요. 아까 김정우 의원이 질의했던 것처럼 담보대출에서 신용대출로 바꾸면서 은행 이자가 점점 점점 낮아져요. 네? 이거 충분히 의심할 만하죠.
어, 또 하나는 북미법인, 체코법인하고 이 해외 현지법인 앞에 대출을 하면서 딴 것은 다 신용대출로 하는데 모기업 다스에게 연대보증을 했는데 이 여기 북미법인하고 체코법인은 이천십사 년, 십오 년, 십육 년 다 손실이 발생했는데 이건 연대보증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 최근에 밝혀진 거 보면 이 해외 법인의 지금 대표가 누구로 돼 있습니까?
아니, 저는 한겨레 신문, 아니, 한겨레 신문을 봤더니 중국 네 개인가의 그, 어, 여기 대표가 이제 바뀌었다.
그 모르십니까? 신문도 안 보세요?
그거를 보긴 봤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얘기하세요. 당당하게. 뭘 이렇게 떨면서 얘기를 못 하셔요?
아니요, 떨면 그냥 그러고 제가, 아니, 그래서 이름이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이시형이 맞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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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누구로 돼 있어요? 해외 법인. 글쎄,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 아들 아닙니까?
아들, 예, 예, 예.
제가 보기엔 제일 문제는 요겁니다. 지금 특혜로 볼 수 있는 거. 저희가 지금 자료 요청을 해서 그동안에 안 주셨던 자료를 주셨는데 이 히든챔피언 선정과 인증 기준 및 심사 절차와 관련된 자료 중에서 이 그래프 좀 내주세요.
예.
자, 모두 일, 이 차 정량평가에서 마흔세 개의 업체가 부의가 됐어요. 그렇죠?
예.
자, 그 다음 장. 지금 점수가 차례대로 나옵니다.
예.
다스가 육십 점 칠 점으로 꼴찌했습니다. 사십삼 등.
예.
그런데 삼 차의 정성평가에서 다스가 채택이 됩니다.
삼십, 삼십오 등으로 쳤죠.
네, 삼십오 등으로.
예.
그러니까 사십삼 개 회사 중에 서른다섯 개 회사를 추리는데 일, 이 차 평가에서 꼴찌했던 회사를 삼십오 등 안에 넣어주는 거죠. 여기에 문제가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수출입은행의 저는 부패가 여기에 있다. 이거 고치지 않으면 수출입은행 저는 개혁 실패한다고 봅니다. 아까 제가 이거 설명해달라고 하니까 뭐 이렇게 저렇게 설명하시면서 또 여기다가 토를 다시던데 그 토를 다시는 그 일, 이 차 정량평가는 뭐 산술적인 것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습니다. 이런, 이런, 이런 서, 설명이에요. 그리고 삼 차의 정성평가에서 그 정성평가의 기준이 뭐냐 제가 여쭤봤더니 뭡니까? 은행장님?
저, 어, 지금 제가 보고받기로는 저도 의문 이제 보고를 하죠. 그래서 왜 그러면 떨어졌냐 그랬더니 이제 전년도에 뭐 손, 손실을 난 기업이라든지.
아, 그건 일, 이 차 정량평가고요. 삼 차, 삼 차 평가의 기준이 뭐냐고요?
아니,
정성평가의 기준이 뭐냐고요?
제가 듣기로는 그걸로 들었습니다. 평균 점수 뭐 재무 안전성.
자, 제대로, 제대로 업무 파악을 하시고요.
아니, 재무, 예.
저한테는 뭐라고 설명했냐면, 이 삼 차 정성평가는, 면, 아, 대한민국 미래가 없죠. 그러니까 이 수출입은행이라는데 저희가 이 예산 배정을 뭐 계속 지금 성동조선, 대우조선 뭐 그동안에 사고가 엄청 많이 났잖아요. 예? 히든챔피언 갖고도 크게 사고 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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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모뉴엘. 예? 그러면 이거 다 국민 세금으로 이런 식으로 하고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자기가 대통령 하면서 수출입은행에다가 자기 회사 대출 받아갖고 그것도 대출도 제대로 정상적인 그 과정을 거치지 않고 이런 식으로 혜택 받아갖고 세금 빼내서 자기가 대출 받아서 그거 이, 이자율도 낮, 낮추고 이게 정상적인 나라입니까?
그러니까 그 저는 과락의 의미로 이해를 했습니다.
네?
과락.
그러니까 과락, 과락한 회사를
그러니까 평균, 평균 점수는 사십삼 등인데 앞에 점수가 높은 점 중에서 특정하게 무슨 정년도에 영업 적자를 났다든지 하는 부분은 전체 계량 변수에서 반영이 안 되고 평균만 했기 때문에 거기서 뽑아내다 보니까
아무튼 그냥 수출입은행에 누가 이것을 하느냐에 따라서 사람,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기준이 없더라고요, 이게 지금.
그렇게 보고 했어요?
네?
제가 그렇게 보고 했으니까 같지는 않고요. 아마 재무 안정성, 성장 잠재력 그런 걸 보고
그러니까 성장 잠재력이라는 것의 기준이 뭡니까?
이게 저도 동의합니다. 저도 그 말 처음 듣고 그게 자의성이 있을 수 충분히 있다.
네. 그러니까 자의, 얼마든지 자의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부분이 들어가 있는 게 이게 삼 차 평가인데 삼 차 평가를 통과해야 대출이 되는 거 아니고 히든 챔피언에 선정이 되는 거 아닙니까?
후보가 되는 거죠.
그쵸? 후보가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런데 다스가 꼴찌했어요. 정량평가에서. 정량평가에서 꼴찌했는데 이거를 갖다가 삼십오 등 안에 넣어줬다. 이건 당연히 특혜죠. 근데 이게 지금 이 자료가 이게 몇 년도에 만든 거예요? 네? 이천, 이천십 년이면 대통령이 누구였습니까?
이명박 대통령이십니다.
이명박 대통령이죠?
예, 예.
그러니까 고양이 앞에 생선 갖다 놓고 국책은행에서 자기 회사 돈 대출해다가 이렇게 한 거예요. 그리고 그 심사도 엉터리로 하고 꼴찌한 회사를 갖다가 거기 삼십오 등 안에 넣어주는 거, 이거 국책은행에서 이런 식으로 하면